자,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이번 시간엔 항공기관, 항공기관 군무원 오티입니다. 그럼 항공기관 하고 나오니까 우리는 오 급, 칠 급, 구 급 보는데 여기서는 주로 구 급 위주로 보겠습니다. 자, 우리 항공에 관한 자격증을 한번 다 살펴보자 하면 항공 기관정비 기능사, 기체정비 기능사, 전자정비 기능사에서 기능사가 있고, 요 세 개를 다 합쳤다. 합쳐서 나온 게 항공산업기사입니다. 그 항공산업기사 여기까지는 그래도 그런대로 되는데, 항공기사는 사 년제 나오신 분들 아니면 그와 동등한 경력이 되는 분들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좀 어렵지 않겠냐라고 보는 거고, 항공사 나옵니다. 항공사, 우리 다른 말로 면장이라고 하는데 요거 항공 정비사가 되는 거지. 항공정비사. 이게 지금 어, 나라에서 보는 항공에 관한 자격증들입니다. 여기서 제일 괜찮다 하는 거는 항공사를 볼 수 있습니다. 이거가 면장이고 일 차 시험 필답고사지. 그리고 이 차 시험은 어, 오디션입니다. 오디션이 좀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항공산업기사 따고 항공정비사로 들어가고, 항공기사 따셔도 항공정비사로 가고, 기능사 따셔도 정비사로 가고, 다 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항공정비사 책은 제가 여기 있는 요거 일진사 책으로 나갑니다. 자, 요 일진사 책이 이게 언제 나온 거냐 하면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에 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개편된 책입니다. 이천십구 년, 음, 이천십구 년 유월에 나왔습니다. 이 전책은 과목 자체가 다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 과목이 어떻게 바뀌었냐 하니까 어, 일 장이, 일 장이 항공 정비사입니다. 아, 정비 일반. 이 장이 항공기체. 삼 편이죠. 삼 편이 항공발동기, 사 편이 전기, 전자, 계기, 오 편이 항공법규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항공법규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다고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여기서 이제 뭘 봅니까? 하고 나오는 거야. 그러면 항공기관 군무원 하는데 이쪽 항공사에게만 쭉 보면은 이 정비 일반 요거 사십 문제 나옵니다. 이것도 사십 문제, 이거 사십 문제, 사십 문제씩 나오고 이것도 사십 개입니다. 사십 문제 나와서 이 항공정비사는 칠십 점입니다. 그래서 과목당 합격이 있어요. 그러면 어, 칠십 점이니까 사칠이, 아, 사칠이 이십, 이십팔, 사, 칠, 이십팔, 아니 그러니까 이십팔 개 나오면 되는 거지. 그러면 칠십 점인데 너무 아슬아슬하죠. 그래서 한 팔십 점 정도, 한 삼십 개 정도는 충분히 맞아야 되지 않겠냐라고 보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는 항공정비사는 이 일진사 책을 왜 얘기합니까? 이 책으로 나가겠다는 소리입니다. 이 책으로. 그러면 여러분들이 항공기관 군무원 오티, 군무원 시험 보는데 항공기관 군무원에 우리는 어, 영어가, 영어는 토익도 있고 또 텝스도 있습니다. 둘 중에 아무거나 시험 봐가지고 어, 토익이 사백칠십, 텝스가 사백, 요거만 넘으면 돼. 그럼 이거 더 많이 보면은 가산점 있습니까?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패스로 넘어갑니다. 한국사는 한국사 능력시험 보시면 됩니다. 능력시험에 아마 낮은 급일 거야. 아, 사 급 이하 이상이면 되는 겁니다. 그럼 한국사 능력시험, 어, 영어, 어, 이런 거는 전부 우리 지금 여기서 보는 에듀피디에서 잘 해놨을 거다, 이렇게 봅니다. 자, 에듀피디에서 잘 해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요거 패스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요거 먼저 하고, 그 다음 국어, 항공기 동력장치, 항공기 정비, 요게 항공기관 군무원 시험 문제입니다.